선수 출전!
청코너 강성복싱짐의 문태현 선수가 들어옵니다.
이어서 홍코너 김민기 선수 출전!
네, 홍코너에는 홍복싱의 김민기 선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양 선수 소개가 있겠습니다. 청코너 신장 173cm, 체중 72kg, 17세, 강성복싱 체육관 소속, 전적, 데뷔전, 생활체육을 평정하고 프로에 도전한다. 강성복싱의 불주먹 문태현!
네, 173cm, 72kg, 17세 어린 선수의 데뷔전입니다.
이에 맞서는 홍코너 신장 180cm, 체중 72kg, 31세, 무적 홍복싱 체육관 소속, 전적 1전 1승, 나는야 스피드 가이 김민기!
180cm, 70kg, 31세 1전 1승을 거두고 있는 김민기 선수입니다.
이번 경기의 부심은 김기봉 부심님, 찰리 초이 부심님, 박석근 부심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이번 경기의 referee 조만식 주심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주심의 신현호, 부심의 구자선, 김성환, 김보라가 고생해 주겠습니다.
오늘 게임은 reporting no no 노티지 예,
1라운드 시작됐습니다. 검은색의 은색 벨트가 김민기 선수, 빨간색 벨트가 문태현 선수입니다.
양 선수 운동을 준비를 열심히 해서 나온 것 같아요, 지금.
그렇습니다. 몸이 탄탄합니다.
그렇습니다. 초반부터도 서로 물러섬 없이 자신감 있게 던지지 않습니까?
라이트 들어갔습니다.
자, 관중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서로가 운동을 그만큼 했기 때문에 자신이 있기 때문에 저런 주먹들이 나오고 움직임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지금 계속해서 주먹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김민기 선수.
김민기 선수 약간 오픈성이 심해요. 그 오픈성이 심하면은 주먹을 때릴 때 정확한 가격이 안 돼요.
김민기 선수 라이트 또 라이트, 라이트, 라이트 또 들어갔습니다.
그렇죠. 지금 들어갔어요. 그렇죠.
계속해서 라이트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김민기 선수도 너무 벌어져요. 턱이 들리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이 경기도 70kg의 미들급 중량급 경기이기 때문에 언제 한 방이 또 터질지도 몰라요.
김민기 선수 원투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김민기 선수 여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김민기 선수입니다. 문태현
그래서 기세 좋게 하고 있어요. 자신 있게 하는 모습 아주 좋습니다.
라이트.
초반 러시 이후에 아무래도 문태현 선수가 조금 위축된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초반에 주먹을 많이 허용하면서 약간 좀 위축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라이트 들어갔습니다. 어퍼 들어갔습니다. 라이트. 지금 피가 많이 나고 있는 모습인데요.
그렇습니다.
레프트 들어갔습니다.
조금 김민기 선수가 아무래도 4라운드 선수들이니까 어쩔 수는 없지만은 조금 샤프한 모습, 날카로운 주먹들이 없기 때문에 이 다운까지는 뺏어내기가 힘들거든요, 지금.
네. 아, 그렇습니다. 민기 선수 주먹을 피하면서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문태현 선수는 많이 당황한 모습인데요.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데뷔전이다 보니까 진짜 혹독한 신고식을 치르는 걸 수도 있어요.
그렇습니다. 라이트.
문태현 선수 같은 경우는 이 라운드를 일단은 잘 넘어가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이 라운드를 잘 넘어가고 쉬는 시간대 세컨에서 좋은 조언들이 나올 거거든요. 주문들이 나오면 거기에 맞춰서 또 하는 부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데뷔전이다 보니 지금 코치진의 지금 도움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레프트, 라이트. 주먹을 뻗어보지만 큰 타격은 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레프트, 라이트.
그래서 문태현 선수도 카바를 단단히 하고 들어가고 시도를 하는 모습들은 좋거든요.
그렇습니다. 김민기 1라운드 공 울렸습니다.
아이고 마음 아파. 2라운드를 위해 링으로 모였습니다. 공 올렸습니다. 문태현 선수가 좀 1라운드 좀 다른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는데요.
그렇습니다. 기본기는 상당히 좋아요. 카바도 단단히 하고 그러는데 이제 공격까지 이어지지가 않기 때문에 아무래도 신인의 티를 벗지 못해서 그렇거든요.
그렇습니다. 왼쪽 라이트
하지만 문태현 선수도 기회는 있어요.
문태현 그렇습니다.
분명히 주먹도 던지고, 왜냐면은 이제 상대방 김민기 선수가 카바가 많이 약하지 않습니까? 좋은 주먹 하나만 들어가면 언제든지 기세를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집중을 하는 모습이 중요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문태현 선수도 준비 많이 했거든요.
우리가 첫 경기 봤던 것처럼 중후반부 되면은 또 문태현 선수에게도 분명히 기회가 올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레프트
지금도 보면은 예, 그렇죠.
문태현 공격 이어가고 있습니다.
카바가 내려가 있기 때문에 문태현 선수에게도 기회는 있어요.
그렇습니다. 라이트.
김민기 선수 같은 경우는 기다릴 게 없어요. 1라운드 때 보여줬던 그 기세 넘치는 모습으로 연타도 많이 보이고 상대가 더 기세가 오르지 않도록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김민기는
오히려 주먹 숫자가 1라운드에 비해서 확 줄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라이트 들어갔습니다. 라이트.
1라운드 때 같았으면 저 상황에서 연타가 많이 나오고 뭐하고 있겠지만은 지금은 주먹을 많이 안 나오는 모습이에요.
네, 주먹을 아끼고 있는 김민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문태현 선수가 공격을 하는 빈도가 아무래도 문태현 선수는 전진을 하고 있고 김민기 선수는 계속 뒤로 빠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1라운드 때랑 다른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김민기 선수도 1라운드처럼 하는 모습이 중요해요.
문태현
지금도 김민기 선수가 손이 안 나오거든요.
그렇습니다. 라이트.
주먹을 지금 먼저 내는 거는 계속해서 문태현 선수가 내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문태현 선수가 먼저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되면 1라운드하고 양상이 바뀌어가는 거거든요, 이제.
흐름이 1라운드 때와는 확실히 다릅니다.
그렇습니다. 그 원인과 이유 중에 하나가 김민기 선수가 1라운드처럼 해주지를 못하고 있거든요. 손이 조금 더 많이 나와줘야 돼요.
그렇습니다. 레프트,
지금도 보면 김민기 선수가 1라운드 때 같았으면은 먼저 공격하고 주먹이 잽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2개, 3개 나올 텐데 지금은 하나 하고 끝나거든요.
레프트 들어왔어. 라이트, 레프트, 라이트, 레프트.
그렇죠. 이런 모습이 나와줘야 돼요, 김민기 선수.
그렇습니다. 연달아 3개의 주먹이 들어갔습니다.
상대방에게 자꾸 기회를 주면 안 됩니다, 김민기 선수는. 문태현 선수가 살아날 수 있는 틈을 주면 안 돼요. 그 틈을 주기 때문에 문태현 선수가 계속 또 밀고 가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레프트 2라운드 공 울렸습니다. 1라운드와는 다르게 문태현 선수가 주먹을 많이 휘둘렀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모습을 계속 자기만이 가지고 있는 자기 복싱을 하는 게 첫 번째입니다.
그렇습니다. 3라운드 시작합니다.
또 라운드 중후반으로 넘어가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제 4라운드 이제 신인 선수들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분이 여기서 이제 많이 갈릴 거예요.
그렇습니다. 체력이 중요한 중후반입니다. 남태현 선수의 기세가 좀 올라왔는데요. 라이트 잽을 주고받고 있습니다. 김민기의 레프트,
문태현 선수는 주먹이 안 맞고 상대방이 코너에서 지금처럼 빠져나가더라도 이런 식으로 계속 공격을 시도하고 도전을 해주는 부분이 중요합니다. 판정에서 분명히 점수에서 영향을 미쳐요.
네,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는 문태현입니다.
문태현 선수는 계속해서 전진을 하고 공격을 하기 위하고 김민기 선수는 그렇죠.
라이트, 라이트, 라이트 들어왔습니다. 김민기 선수 라이트, 레프트, 더블.
조금만 김민기 선수가 적극적으로 자신 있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지금도 보면은 아까 그 큰 주먹 이후에는 문태현 선수가 뒤로 내빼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뒤로 물러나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라이트 들어갔습니다.
지금도 보면 문태현 선수가 앞으로 나오지 못하고 있어요.
레프트, 라이트.
지금도 보면 문태현 선수가 뒤로 물러서거든요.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네.
이 부분을 김민기 선수가 간과를 하고 더 본인이 그쵸, 주가 된 상황에서 공격을 해야 돼요.
레프트 들어갔습니다. 레프트 더블. 김민기의 펀치가 들어간 이후 문태현 선수가 뒤로 물러나고 있습니다. 라이트, 레프트.
계속해서 주춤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지금 보면 문태현 선수가 앞으로 나오질 못하고 있어요. 뒤로 나가고 계속해서 코너에 밀리지 않습니까? 지금 보면.
그렇습니다. 김민기 선수가 뒤로 물러나면서 많은 피가 흘리고 있습니다. 아, 라이트, 레프트.
그렇죠. 지금도 보면 자기 스스로가 코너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지금 들어갔어요.
그렇습니다. 레프트 들어갔습니다. 레프트 더블, 다 라이트.
들어갔어요. 여기서 연타만 들어가주면 돼요.
라이트, 레프트. 김민기 선수.
저 순간적인 상황에서 연타만 나와줬으면 아주 좋거든요.
네. 김민기, 문태현의 잽.
지금 보면 문태현 선수는 계속해서 코너로 들어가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문태현 선수가
코너로 들어가고 이렇게 되면 김민기 선수가 공격하기 좋거든요. 그렇죠.
김민기 선수가 공격하기 좋게 문태현 선수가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레프트 콩 올렸습니다. 3라운드 문태현 선수의 출혈과 함께 끝났습니다.
제3경기 미들급 마지막 라운드 시작되겠습니다. 문태현 선수 시작하자마자 적극적으로 달려듭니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 적극적으로 나가는 부분이 중요해요.
문태현 잽.
그리고 반대로 김민기 선수는 상대가 적극적으로 오지 못하게 공격을 해줘야 되고요.
그렇습니다. 문태현 선수 적극적으로 경기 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4라운드 선수들이다 보기 때문에 가장 기본적인 거에서부터 시작을 하면 돼요. 지금도 보면 문태현 선수가 전진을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김민기 선수 뒤로 나가고 있고, 그리고 코너에 가서 또 기회가 생기거든요. 지금처럼 문태현 선수에게.
그렇습니다.
그렇죠. 지금처럼 이렇게 기회가, 그렇죠.
코너에 몰렸습니다.
그러면서 기회가 생기지 않습니까?
문태현 파이팅.
그렇죠. 지금도 코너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김민기 선수.
네, 문태현 선수가 코너로 계속 몰고 있습니다.
이런 기본적인 것부터 해서 시작을 하면 경기를 자연스럽게 본인 주도권으로 풀 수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반대로 김민기 선수는 아까 3라운드 때 후반부 모습처럼 상대방이 들어오지 못하게 기세를 꺾어버리려면 큰 주먹들 하나가 필요해요.
김민기 선수도 다가가야 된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습니다. 지금 주먹들이 계속 안 나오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라이트. 바디를 노리는 문태현. 레프트 안면에 들어갔습니다.
그 이후에 주먹들이 중요해요. 김민기 선수는.
그렇습니다. 레프트 잽, 잽 이후에 펀치. 라이트, 라이트, 레프트, 라이트, 라이트 연타 들어갑니다.
지금 세컨 주문처럼 이런 기회를 여기서 잡아야 돼요.
레프트, 라이트, 라이트 얼굴 안면에 들어갔습니다.
아, 여기서 이제 주심이 경기를 종료합니다.
경기 마무리됩니다.
네네.
김민기 선수 TK 성공.
네네.
해설위원님 말대로 연타가 들어가면서 문태현이 버텨내지 못하고 김민기 선수의 TKO 승으로 경기 마무리됩니다.
예. 아, 그렇습니다. 우리 앞선 경기도 봤던 것처럼 기회가 왔을 때 잡아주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
이번 경기는 4라운드 TKO 김민기 선수가 승리하였습니다. 이번 경기의 수상에는 추모의 총괄 이사 최종조 이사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문태현 선수도 1라운드에서 무너질 수 있었는데 끝까지 버틴 점, 오늘이 또 데뷔전인 점을 감안하면 앞으로 또 큰 선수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이런 어려운 경기, 그러니까 말 그대로 좋은 경기를 하다 보면은 많이 좋은 공부했다고 표현을 합니다.
김민기 선수 2전 2승을 거두며 앞으로 복서로서 행보에 박차를 가할 수 있겠습니다. 물 여기 있습니다.
인정서 성명 김민기. 위 선수는 2019년 10월 6일 문태현 선수와의 한국 프로복싱연맹에서 주관하는 KPBF 최학규 총재배 WBF ASIA PACIFIC 슈퍼 웰터급 타이틀 매치 결정전에서 승리하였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2019년 10월 6일 재단법인 한국 프로복싱연맹 회장 이강수.